안녕하세요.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홍성군 갈산면 동성리 사 차선에 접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전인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충남 홍성군 갈산면 동성리 홍성 일반산업단지와 접한 계획관리지역 세 필지 만 오천육백구 제곱미터 약 사천칠백이십이 평, 평당가 육십만 원, 매매가 이십팔억 삼천만 원입니다. 본 매물은 이 차선에 접해 있고요. 홍성 일반산업단지와 접해 있습니다. 홍성 일반산업단지는 충남 홍성군 갈산면 가산리, 동성리, 부기리 일원의 면적은 약 삼십사만 평 규모이고요. 홍성 일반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와 협력관계에 있는 기업체가 매수하셔서 공장을 신축하면 좋을 듯합니다. 본 매물의 위치는 서해안고속도로 홍성 아이씨 차로거리 약 육 점 오 킬로미터로 십 분 거리이고요. 이십구 번 사 차선 일반국도 삼백 미터 이내로 일 분 거리입니다. 홍성군청이 차로거리 약 이십 킬로미터로 십오 분 이내이고요. 충청남도청 차로거리 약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합니다. 영상 보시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서울은 집값이 높다 보니 주거비가 차지하는 비용이 많아 삶의 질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요. 물론 고소득 부유층은 별개라고요. 아파트 가격을 분석해 본다면 토지값의 건축비, 시행사, 시공사, 사업이윤, 기타 비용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. 건축비나 시행사, 시공사 이윤 및 기타 비용은 전국 어디에서나 큰 차이는 없을 것이고요. 역시 토지가가 분양가를 결정하는 결정적 요소일 것입니다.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기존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줄 것이고요. 결국 토지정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집값이 결정된다 하겠습니다. 임시방편적인 대출 규제 등으로 집값을 안정화시키겠다는 것보다는 수요 공급의 시장 원리에 좀 더 충실해야겠고요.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토지를 어떻게 이용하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옳지 않나 생각합니다.
국민들이야 살아가는 집이 중요하겠으나 부동산 정책을 하는 분들이 집값에만 너무 매몰되어 집값 정책이 부동산 정책의 모든 것으로 생각한다면 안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. 예전 농경사회에서는 토지의 비옥도가 그 마을의 부를 결정하기도 했을 것입니다. 비옥한 토지를 차지하기 위하여 이동도 하고 갈등도 있고 그랬던 것입니다. 그러나 현대사회는 지리적, 물리적 한계가 있는 토지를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국민소득 및 삶의 질이 달라질 것인데요. 그렇다고 해서 무분별한 개발을 하여 그 토지의 생산성만을 생각하는 것은 안 되겠고요. 부동산 중개 현장에서 보면 이 땅은 위치가 좋아 어떠한 건축물을 짓는다면 그 토지의 생산성은 백 배 이상으로도 늘어날 수 있는 토지들이 매우 많이 있는데요. 용도지역, 즉 규제 때문에 생산성을 높일 수 없는 것입니다. 대단위적이고 획일적인 용도지역을 소단위적, 소획지로 용도지역을 구분해야겠고요. 사유재산 보호를 위하여 개발권 양도제 도입도 적극적으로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. 개발권 양도제란 공익으로 위하여 국가에서 사유재산을 규제하고 개발을 못하게 하는 땅의 소유주에게 일정량의 용적률, 건폐율, 층수 등 개발권을 지급하고 그 지급받은 용적률 등은 개발권 시장에서 유통시켜 개발 가능한 토지에 용적률, 건폐율, 층수를 높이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를 통하여 개발이 제한된 토지 소유자는 개발권을 매각하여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겠고요. 공익을 위하여 개발 제한 지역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. 과밀화된 도심의 개발을 억제하면서도 지방의 개발을 촉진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겠고요. 공익용 산지나 개발 제한구역, 농업진흥구역 등의 개발권을 지급한다면 토지주들의 재산권을 보호해주는 순기능이 있겠습니다. 또한 현실적으로 지켜지지도 않고 있는 경자유전, 즉 농지는 직접 농사에 이용할 사람만 소유해야 한다는 것을 비롯하여 시대에 맞지도 않는 농지정책 등을 대폭 수정한다면 농민들은 물론이고 국민소득이 높아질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